당신이 궁금한 학과별 진로 정보. 안녕하세요. 캠퍼스 매거진 김경란입니다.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학과를 졸업한 후 어떤 직업을 선택할지, 어느 분야에 취업을 해야 할지 고민이 많을 텐데요. 캠퍼스 매거진에서는 여러분이 학과 졸업 후 진출할 수 있는 직업과 분야에 대해 소개하고 취업을 위해 대학 생활을 어떻게 계획하고 준비해야 하는지 교수님과 멘토들의 이야기를 통해 살펴보려 합니다. 이번 편은 전기전자공학과인데요. 전기와 자기의 흐름에 대해 탐구하고 실생활에 응용하기 위한 전기공학과, 도체, 절연체, 반도체의 전자운동을 탐구해 전자회로나 통신 등을 연구하는 전자공학은 서로 밀접한 전공인 만큼 대학에 따라 두 전공을 합쳐 학부 또는 학과로 운영하기도 합니다. 자, 바로 첫 번째 코너 시작해볼까요? 나우 전기전자공학과는 지금.
전기공학과와 전자공학과에서 배우는 교과과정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 두 학과는 공통 과목으로 전기자기와 회로 이론 등을 배우는데요. 먼저 전기공학과에서는 전력공학, 전기기기, 제어공학, 전기설비 설계, 전력을 생산해서 송전하는 고전압 대전류 기술 등의 과목을 배우며 태양광과 풍력을 이용한 신재생에너지 기술, 효율적으로 전기를 분배할 수 있는 스마트 그리드 제어 기술 등을 배웁니다. 전자공학과에서는 반도체, 통신공학, 디지털공학, 전자회로 등의 과목을 공부하는데요. 최근에는 반도체 기술, 디스플레이 기술과 이동통신 기술, 알에프아이디 기술, 유비쿼터스 센서 네트워크 기술 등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다양한 학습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수님을 통해 더 자세한 정보를 들어볼까요?
아, 안녕하십니까. 전기과의 원용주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최근 학과 교과 과정에 어떤 변화가 있나요?
산업 구조와 노동시장의 변화에 따라 최근 미래 신성장 동력 학과 개편을 통해 스마트 그리드 전력 제어 기술, 이동통신 기술, 알에프아이디 및 유비쿼터스 센서 네트워크 기술, 고효율 조명 제어 기술, 신재생 에너지 발전 기술 등 융복합 기반으로 하는 학부 교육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신재생 에너지 산업은 앞으로 국가 전략 산업이기 때문에 새롭게 도입되고 있습니다. 에너지와 환경 문제, 고도화되는 지식 정보화 사회 속에 그 분야의 전문 기술을 갖춘 인재 양성이 시급히 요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기전자공학과를 졸업한 후에 진로 방향과 취업 전망은 어떻게 되나요?
최근 노동부가 저탄소 녹색 성장과 관련된 사업 분야의 녹색 자격증 신설 계획을 발표하는 등 녹색 기술 관련 신규 직종이 크게 늘고 있는 가운데 화석연료의 고갈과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현 시점에서 신재생 에너지 발전 분야와 고효율 전기제품 개발 분야는 물론 유무선 네트워크 분야, 첨단 빌딩 시설 관리 분야, 이동통신 및 디스플레이 분야가 유망 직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그리드 전력 제어 기술은 피크 전력에 접근했을 때 전력 공급의 우선순위를 만들어 신재생 발전 시설을 이용, 효율적인 전력 분배를 통해 안정된 전기를 공급할 수 있도록 하는 첨단 기술입니다.
네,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현대 산업사회의 성장을 이끄는 다양한 분야에서 전기전자공학과 전공자들의 활약이 기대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십 대 수출 주력 산업인 전자산업은 가전, 디스플레이, 반도체, 특히 스마트폰과 같은 휴대폰이나 엘시디 티비 등 질 높은 제품을 생산하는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분야입니다. 전기전자공학과 전공자들은 관련 기업에서 연구나 설계, 개발, 생산관리, 설치, 운영, 기술 마케팅 등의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디스플레이 제조기업의 인사 담당자를 만나 구체적으로 전기전자공학과 전공자들이 해당 기업에서 어떤 직무를 수행하며 취업을 위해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엘지 디스플레이 인재확보팀에서 근무하는 박성일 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 인재확보팀 박성일 멘토.
네, 저희 엘지 디스플레이는 이런 핸드폰을 만드는 회사는 아니고요. 저희 핸드폰 안에 들어가는 주요한 부품인 그 엘시디 패널, 디스플레이 패널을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런 디스플레이 패널 그 제조 관련된 개발 그리고 기술 연구를 진행하는 연구원으로서 일을 하시게 되고요. 그리고 그 공정 엔지니어, 장비 엔지니어로서 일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 년제 전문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그 디스플레이 제조 과정에서 직접적으로 장비를 조작하고 운영하는 테크니션으로 일을 하시게 됩니다.
전기전자, 그다음에 물리, 화학화공, 재료, 기계 등 다양한 전공자들이 모여서 일을 하고 계시죠. 그 중에 한 반 정도는 전기전자 공학을 전공한 분들이 일을 하신다고 보면 되고요. 뭐 주로 디스플레이 개발 과정에서 뭐 패널 설계라든가 회로 설계와 같은 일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뭐 회로라든가 그다음에 디스플레이 공정, 뭐 반도체 공정, 뭐 이러한 과목들이 아무래도 전기전자 과목에 포함된 과목들이기 때문에 그런 관련한 이해가 폭넓고요. 사실 전자전기 전공 분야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내용들을 많이 다룹니다. 디스플레이 쪽에 오시는 분들도 꼭 뭐 디스플레이 관련한 관심이나 그 다음에 뭐 체계적으로 뭐 수업을 듣고 왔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뭐 처음부터 디스플레이 쪽을 목표로 하시고 관심을 가지신 분이라면 반도체 공학이라든지 회로 설계라든지 이런 저희 회사에 오셔서 할 수 있는, 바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유관한 과목들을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배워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입사원들한테는 굉장히 깊이 있는 지식이나 그리고 관련된 경험을 반드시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이 지원한 디스플레이 분야에 얼마나 많은 관심과 열정을 가지고 준비를 해왔느냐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서류 전형에서는 뭐 사 년제 또는 이 년제 공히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얼마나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있는지, 특별히 자기소개 부분에서 그러한 내용들을 좀 많이 밝혀주셨으면 하고요. D군의 디스플레이라는 블로그를 통해서 보시게 되면 조금 더 친근하고 쉽게 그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노력과 준비를 통해서 원하는 곳에 취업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 바라고요. 특히나 전기전자 전공하시는 학생분들에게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갈 수 있는 분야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 중에 내가 어느 쪽에 가고 싶은지 조금 더 일찍 결정하셔서 그에 맞는 준비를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 담당자를 통해 디스플레이 제조기업에서 전기, 전자공학과 전공자들이 맡게 되는 주요 직무와 채용 정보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전기, 전자공학과 전공자들은 기업 진출 외에도 다양한 진로를 모색할 수 있는데요. 국가시험을 통해 전기직, 전산직 등의 기술직 공무원이나 한국전력공사, 전기안전공사 등의 공공기관으로 진출이 가능하고요. 또 교원 자격증을 취득한 후 중고등학교 교사로 일하거나 변리사 자격을 취득해서 전기전자 분야 전문 변리사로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빛나는 아이디어를 모티브로 벤처기업을 창업하거나 학교나 연구소의 연구원으로도 활동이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 꼭 참고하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미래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최근 주목받고 있는 스마트 그리드 분야를 소개하려 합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기존 전력망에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해서 공급자와 수요자가 양방향으로 실시간 정보를 교환하게 함으로써 에너지 효율을 최적화하는 차세대 지능형 전력망을 뜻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스마트 그리드 관련 기획과 총괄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멘토를 직접 만나 전기전자공학과 전공자들이 이 스마트 그리드 분야에서 어떤 일을 담당하며 취업을 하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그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효성 중공업피지 신사업팀에 근무 중인 최태식입니다.
스마트 그리드 관련 신사업팀에서 근무하는 최태식 멘토.
네, 스마트 그리드는 기존 전력망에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해서 보다 효율적인 전력 공급 소비를 가능하게 하는 기술입니다. 네, 쉽게 말씀드리자면 어, 전력을 생산하는 발전과 전력을 소비하는 수요단에 대해서 양방향으로 실시간 정보를 교환함으로써 에너지 효율을 최적화하는 지능형 전력망을 말하는 겁니다. 이를 활용한 스마트 그리드의 대표적인 분야로는 소비자들에게 실시간으로 전기요금 정보를 제공하는 에이엠아이, 전기자동차, 저, 에너지 저장장치, 신재생에너지 계통 연계 장치 등이 있습니다. 네, 스마트 그리드 관련 업무는 크게 기술에 대한 부분과 사업 수행에 대한 부분으로 나뉩니다. 기술에 대한 부분은 스마트 그리드 아이템에 대한 기술 개발 및 어, 제품 개발을 하고 있고요. 대부분 연구소와 이게 공장 등에서 수행을 하게 됩니다. 사업 수행은 사업 기획과 그리고 실질적인 영업 활동들을 담당합니다. 그것은 대부분 어, 본사 조직에서 담당을 하고 있고요. 이 중 제가 속한 신사업팀에서는 사업기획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팀에서는 에너지 저장 장치, 전기자동차 충전기, 그리고 전기 모터, 태양광 피씨에스 등을 주요 아이템으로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사실 제가 대학 다닐 때는 스마트 그리드라는 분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학 시절에서는 전자기학을 전공 과목으로 중점적으로 학습했고, 어, 대학원에서는 모터 설계를 전공을 했었습니다. 회사에서도 어, 모터 및 인버터 설계에 대한 연구원으로서 한 오 년 정도 근무하다가 신사업이라는 분야로 옮기게 됐고, 그 와중에서 스마트 그리드를 맡게 되었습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전기, 전자, 통신 모든 분야의 융복합에 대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전기공학뿐만 아니라 전자공학, 통신에 대한 대, 대략적인 이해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업 기획 분야에서는 어, 전기전자에 대한 기초 지식 이외에 경영이나 경제 분야에 대한 지식이 많이 요구됩니다. 따라서 이것에 대한 어, 융복합적인 학습이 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업 수행 부분에 대해서는 영업이라든지 마케팅 분야에 대한 어, 지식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전기자동차, 배터리 이런 등 기존의 산업과 연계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따라서 이런 어, 산업에 대한 이해도 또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쪽을 공부를 해서 기술 분야에 진출하는 것이 하나 있고, 또 한 방향은 스마트 그리드는 기존의 기술을 가지고 어떻게 사업 모델을 수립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이런 분야를 하기 위해서는 어, 사업적인 역량에 대한 강화를 위한 준비를 하시고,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는데 기술 분야로 진출할지 사업 분야로 진출할지에 대한 어, 선택을 하셔서 준비를 하시고, 만약에 사업 분야로 진출을 하신다 하더라도 기술에 대한 선의에는 분명히 필요합니다. 따라서 기술을 좀 충분히 어, 숙지하고 또한 거기에 대한 경험들을 쌓고 이후에 사업 분야로 진출을 한다면 더욱더 효과적인 접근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향후에 그 전기 자동차가 보급이 활성화될 경우에는 현재 어, 가솔린 자동차를 모두 정비하는 정비소가 다 전기 자동차 쪽으로 바뀝니다. 그 경우에는 전기공학과 출신들이 이제는 전기 자, 전기 자동차 정비 분야를 진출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 풍력이 많이 보급이 되면은 이 신재생 에너지 발전원들을 유지보수 관리하는 이러한 직업에 대해서도 많이 수요가 늘어날 것 같습니다. 또한 배터리 분야에도 동일합니다. 배터리가 기존에는 화학공학과 중심으로 되어 있다면 이것이 전력 계통과 연계해서 사용이 점차 증가를 하게 된다면 어, 전기공학과 출신들에 대한 수요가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요즘 신, 스마트 그리드의 등장으로 전기전자공학 분야가 새롭게 전기를 맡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분야에 진출하고 싶으면 스마트 그리드뿐만 아니라 신재생에너지 등 친환경 분야에도 두루 관심을 가지고 준비를 한다면 앞으로 우리나라의 신성장 산업을 이끌 미래의 주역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당신이 궁금한 학과별 진로 정보 캠퍼스 매거진. 멘토들이 걸어온 길을 통해 진로 고민의 해결 방법과 다양한 진출 분야를 알아봤는데요. 우리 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전기, 전자산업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으며 기술 간 융합을 통해 미래 핵심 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전기, 전자공학과 전공자들의 활약과 그 역할이 기대되는데요. 진로 선택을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취업의 문을 두드린다면 여러분도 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I couldn't sleep, 'cause I've been thinking about you lately. The thought of you makes me crazy. Please come back. I want you here.